안녕하세요. 수원에서 도자 조형 작업을 하는 지혜진입니다. 여러 나라에 살아볼 기회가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여러 형태의 주거 형태로 접하게 되면서 집이라는 주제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한국 사람으로서 한옥을 연구하면서 한옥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되면서 제 주 관심사인 한옥을 도자 조형으로 전개하게 되었습니다. 네, 한옥 시리즈로는요. 처음에는 한옥의 전체적인 구조를 도자 조형으로 제안을 하는 작업으로 시작을 했고요. 그 안에서 선을 좀 더 구체화시키는 작업으로 한옥의 창과 문을 연계하는 시리즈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옥에서 실질적으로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바람, 길을 선으로 선 작업으로 보이게끔 시각적으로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도예 작업을 주 작업으로 하는 작가로서 흙이라는 매체에만 매이지 않고 여러 가지 매체와 접목한 작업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도 중인 작업에는 조명 매체와 도예 작업과 접목하는 도자 조형 조명 작업을 전개하고 있고요. 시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좀 더 공간의 확장까지 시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공간의 확장이라고 하는 것은 도자 조형 작업과 공간과 빛과 그림자까지 전체를 아우르는 작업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작업 전개는 도예 작업을 하는 작가로서 흙에만 너무 얽매이지 않고 다른 매체와 접목하는 작업을 하고 싶습니다. 조명, 금속, 목공과 접목한 작업으로 연계되는 작업을 하고 싶은 게 제 작가적인 소견이고요. 그래서 조명 작업과 연계하는 작업을 조금씩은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을 봤을 때 도자 조형인데 빛이 살짝 들어가는 조명을 접목한 작업이라기보다는 조명으로서도 손색이 없는 도자 조형으로 전개하고 싶은 것이 작가 바람입니다.
또한 하나의 또 바람이 있다면 도자 조형으로서 하나의 오브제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공간과 어우러지는 공간까지 확장하는 그 공간 전체가 작업이 되는 공간 확장의 설치 작업을 하고 싶습니다. 작업을 하는 작가로서 작가 세계에만 몰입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소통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작가 공간을 오픈합니다. 올해 2020년 12월 1일부터 12월 6일까지 지혜진 아트 도자 공간을 오픈합니다. 많은 분들 누구나 오셔서 관람하실 수 있고요. 궁금하신 작업 내용은 작가 저에게 직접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관람 부탁드립니다.